안녕하십니까? 오늘 통일염원 70년 8월 넷째 주일 예배에 참석하신 여러분들을 정의와 평화 그리고 생명의 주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지난 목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새청 회원들의 들쌀이가 끝났고요. 오늘은 청신 들쌀이가 10명이 조은하 목사님과 더불어서 함께 진행되고 있습니다. 또 얼수 들쌀이 또 어제부터 오늘까지 진행 중에 있습니다. 또 교회를 떠나 있지만 함께 마음으로 예배드리고 또 하나님의 같은 은혜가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이제 다 함께 세 번의 징울림과 더불어서 온 우주의 생명의 울림 그리고 지구에 살아있는 것들의 소리가 우리의 영혼 속에 함께 퍼져나가기를 기원합니다.
야훼여, 내 마음 다하여 감사 기도드립니다. 당신을 모시고 섰는 이들 앞에서 당신을 찬양합니다. 거룩한 당신의 궁전 향하여 엎드려 인자함과 성실함을 우러르며 당신 이름 받들어 감사 기도드립니다. 언약하신 그 말씀, 당신 명성보다 크게 퍼졌사옵니다. 내가 부르짖을 때 당신은 들어주시고 힘을 한껏 북돋우어 주셨습니다. 야훼여, 당신의 언약 말씀을 듣고서 세상의 모든 왕들이 당신께 감사 노래 부릅니다. 그들이 야훼께서 밟으신 길을 찬양하며 야훼 그 영광 크시다 노래합니다. 야훼여, 당신은 높이 계셔도 낮은 사람 굽어보시고 멀리 계셔도 거만한 자 아십니다. 내가 고생길을 걸을 때에 이 몸 살려주시며 손을 드시어 살기 뛴 원수들을 치시고 오른손으로 붙들어 이 몸 구해 주십니다. 야훼여, 모든 일 나를 위해 하심이오니 이미 시작하신 일에서 손을 떼지 마소서. 당신의 사랑 영원하시옵니다.
찬양하라 신실하신 하나님, 우리들의 연약함을 어린처럼 맡기고 인자하신 그 손으로 보호하여 주시나. 찬양하라 찬양하라 자비로우신 하나님, 천사들의 우리 함께 주께 찬양
온 정성을 다 모아서 주님 감사드립니다.
모든 신들 앞에서 주님 찬양 드립니다.
저는 주님 성전 보면서 엉배를 올립니다.
주님의 인자하신 그 신실함 새기면서
주 하나님 이름 위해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은 당신 말씀 또한 당신 귀한 이름.
하나님, 자유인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부처를 만나면 부처를 죽이고, 조사를 만나면 조사를 죽이고, 부모를 만나면 부모를 죽이고, 자유로운 영혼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예수를 만나도 계율을 만나도 명분을 만나도 구애됨이 없는 참 자유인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세속적인 삶 속에서 자유인으로 산다는 것이 얼마나 힘든지 우리는 너무도 잘 압니다. 욕심의 끈, 걱정의 끈, 갈등의 끈을 끊지 못하고 애태우며 허우적대다가 하나님 앞에 섰습니다. 미움도 버리지 못하고 원망도 버리지 못하고 욕망도 버리지 못한 채 슬픈 죄인의 심정으로 하나님 앞에 엎드립니다. 아무리 큰 뜻을 품고 대의를 위하고 명분이 위한다고 하지만 아무리 향린의 뜻이 높고 정의롭다 할지라도 서로를 배려하지 못하면 무슨 소용이 있는지요. 죽이라고 하는 것은 못 죽이고 사랑하고 배려하는 마음만 내치고 우리가 바라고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뼈저리게 아픈 마음으로 기도드립니다.
시린 손 가슴에 얹고 360날 기도해도 떠나간 사랑은 돌아오지 않는다. 시위 떠난 화살처럼 떠나간 사랑은 돌아오지 않는다. 떠나가려는 우리 가족은 100번째 양이 아니라 101번째, 102번째 염소가 되어야 하는지요. 사회를 위해, 국가의 장래를 위해, 민족 통일을 위해, 세계 평화를 위해 간구하고 기도하는 것이 공허하기만 합니다. 빛나는 hyanglin 정신은 무엇이며 길거리에서 외치는 우리의 정의는 무슨 의미가 있는지요. 민주적인 의사결정은 반대편에 서 있는 사람도 배려받을 수 있다는 기본이 전제되듯이 사랑이 없는 교회는 하나님 앞에 있을 필요가 없다는 것을 통감하게 하소서. 하나님, 사랑이 넘치는 향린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옳은 일을 위해 규정을 100개 만들고 소위원회를 30개 만들고 명분으로 논리로 현명함과 정의로움을 자랑하다 공허한 마음으로 돌아서는 교회가 아니라 일주일이 기다려지고 보고 싶고 만나고 싶은 이가 넘치며 웃음이 넘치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 사회와 국가를 위해 기도드립니다. 국정원 선거 개입, 세월호 참사를 겪고도 선거를 통해 심판하지 못한 이 사회를 어떻게 이해해야 하는지요? 국민의 뜻을 겸허히 받아들인다. 국민의 뜻이 무섭다. 민심이 천심이다. 이렇게 거짓말하는 야권이 아니라 속내를 드러내놓고 한심한 국민이다. 생각이 없는 민중이다라고 야단치는 참다운 어른을 원합니다. 지금 한 표를 잃어도 썩은 사회를 질타하는 정치인을 원합니다. 하나님, 지금도 광화문 광장에는 죽음을 마다 않고 단식하다 40일 만에 쓰러진 유민이 아빠를 이어서 세월호 유가족들과 hyanglin 가족 그리고 뜻있는 이들이 동참하여 애끓는 호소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정부와 여권은 민생을 핑계로 대충 덮으려는 오만함을 드러내며 세월호 특별법의 수사권과 기소권을 끝까지 거부하고 있습니다. 한 생명을 귀히 여기시는 하나님, 자식을 잃고 그 이유를 알고 싶어하는 유가족들의 요구를 들어줄 때까지 우리가 기도하며 힘을 보탤 수 있게 하소서. 어려움을 당한 이들에게 참된 이웃으로 다가갈 수 있게 하소서. 사랑의 하나님, 무더운 여름의 끝자락에서 몸과 마음이 지쳐있는 교우들과 가족의 건강을 지켜주소서. 특히 병중에 계신 분들에게는 치유의 은사를 내려주소서. 건강 문제로, 마음의 상처로, 경제적 어려움으로, 직장 문제로 나오지 못한 교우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하루속히 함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소서. 오늘 예배를 위해 애쓰는 모든 손길들 위에도 축복하여 주소서. 이제 우리의 입을 닫고 침묵 속에서 당신의 음성을 기다립니다. 말씀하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